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우당탕탕 엉망진창 카드까기 프로젝트 69일차 이올시다. 자, 그러면 우당탕탕 박스. 자, 그러면은 20팩 남았소이다. 잘 섞어 보겠소이다. 자, 그러면 오늘도 10팩. 자, 그럼 빠르게 까보겠소이다.
Sheba na wara e, na wara i nomo. Kondre na wara yo.
자, 오늘은 소드 4개, 쌍벽 3개, 실드 2개, EV 1개율시다. 그러면 소드부터. 제키몽, 고스트, 가라르 나이키 홀로그램, 인텔리레온 홀로그램, 레디어. 자, 이어서 쌍벽, 가라르 가슴 보호대. 자, 뭐가 하나 들어있소이다. 과연 이번에는 번치코 V. 이어서 실드, 코뿌리, 목냠나. 이름이 참 뭐가 쏘이다. 자, 마지막 이브이히어로즈. 자, 이브이히어로즈 뭐 하나 들어있소이다. 과연 이번에는 님피아 V. 자, 그러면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카드는 님피아 V, 번치코 V. 자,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 끝!